유현 씨 너무 잘 따라왔어요, 지금까지.
네.
자, 세 번째 동작은 방금 이 앞에서 했던 동작이랑 연결할 수가 있어요. 보세요.
네.
우리 방금 했던 동작, 지니 갑니다. 했어요. 손 올라왔잖아요. 여기서 우리 오른쪽 엘보 끼우고 밑에 왼다리가 올라와서 이쪽 손으로 잡아. 여가.
우와.
여유 있는 이 동작 이름이 마티니 또는 티파티라고 하는데 여기서 한 손으로 티를 즐기는 듯한
우와. 근데 저는 그 여유가 나올까요?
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유현 씨가 오금 거는 동작을 잘 하고 계시거든요.
네. 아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지니를 가야겠죠?
그렇죠.
일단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맞나요?
좋아요. 우리 체스트. 가슴 열기로 했죠?
<laughs> 근데 봉이 안 돌아요.
제가 도와주러 갈게요.
봉이.
더 죽을 힘을 다해서.
네. 네, 봉이 안.
가슴을 열고.
이렇게.
옳지. 자, 여기서 오른손이 올라와야죠.
네. 오른손이 올라오고, 네.
왼손도 올라올 거예요. 오른쪽 엘보를
엘보를 걸고, 맞나요?
맞아. 이쪽 손으로 다리를 잡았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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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요. 잡아요.
자, 내가 돌려줄 거예요.
잡아요. 네. 네. 네.
너무 잘한다. 손가락 튕겨져 나가면 안 돼. 잘 잡아요. 옳지.
마티니.
<laughs> 여유 있는 거 맞죠?
마티니.
여유 있는 거 맞죠?
아니요. 아니요. 살려줘.
자, 내려올 때 왼손 올라와야지.
살려줘. <laughs> 맞아.
왼손 올라와요.
이렇게요?
엘보 풀어요.
풀어요.
다리 내려놓습니다. 옳지. 지금 잘했는데 중요한 건 언제든지 <laughs> 손가락이 이 다리가 떨칠 준비가 돼 있거든요, 지금은.
네.
자, 여기서 빠르게 하나만 더 연결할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정말 간단해요. 뻗은 다리를 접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빠르게 넘어갈게요. 자, 여기 했죠? 여기서 얘를 접어만 주면 돼요. 그리고 껴안아.
어?
끝.
아, 접기만 하면 되는 거 맞아요?
접기만 하면 돼요. 컨택 부위는 그대로 똑같아요.
진짜죠?
후.
마음을 가다듬고
마지막이에요. 세 번째 동작 중에서.
가겠습니다. 네. 아, 빠, 아,
조심. 오금 잘 잠그세요. 제가 살짝 돌려주러 갈게요.
슈.
자, 여기서 왼손이 조금 더 높게 왔어요.
그러고 와서
풀리면은 안 돼.
맞나요?
오케이.
맞나요?
좋아요, 좋아요. 자, 다시 왼손이 올라와서 옳지. 좋아요. 그런데 지금 그 동작도 틀린 건 아니에요.
네.
근데 우리가 이렇게 잡고 있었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유현 씨 얘 풀었어요.
아.
그대로 잡혀 있는 상태에서 접을 거예요.
와.
그런데 지금 그 동작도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.
네.
이거는 변형 동작이기 때문에 그렇게 연결하셔도 괜찮아요.
맞아요, 쌤. 저 변형 유현.
<laughs> 자, 숨 한번 고르고 우리 여기까지 같이 해볼게요.
<laughs> 네. 바로요?
자, 지니에서 연결 안 해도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잡았어요. 그대로 요렇게 가도 돼요.
우와! 쉽네, 그거는.
조금 더 편해졌죠?
네.
껴안았어.
아니다.
Good.
안 쉽나? 잠깐만요. <laughs> 다시. 같이 가볼까요?
그쵸?
네. 하나, 걸고.
걸었어요. 뒤로, 엉덩이 뒤로 가야죠.
네.
그러면서 올라왔어.
빵!
오른쪽 엘보 꼈어. 잡아요.
잡고.
오른손으로 왼발 잡아야죠. 오른손으로 왼다리 잡아야죠.
아. 네.
옳지, 손 놨어요.
놓고.
자, 손 놓치지 않을 거예요. 그 상태로 접어요.
접고.
껴안아요. Good.
우.
그대로 왼손 올라오고 오른손 올라오고 다리 풀어 떼고.
와.
끝!
끝!
<laughs>
<laughs> 끝났죠?
세 번째 동작은 끝!
끝났습니다.